나 왜 안 일어나? 자, 요리를 이번에는 샐러드나 먹을까? 4인분 해놓자. 또 화났어? 어떡하냐 이거. 화를 뭔가를 풀 수 있을 만한 걸 해야 되는 건가? 일단은 밥 먹고 이거 한 번 더 해볼까? 스스로 진정하려고, 진정하려고 애쓰기가 있구나. 이거 밥도 못 먹었는데 이거 그냥 가야 되네. 이게 약간 그게 있더라고. 이렇게 같이 이제 할 수 있는 직업들은 내가 뭔가를 이제 시켰잖아요. 근데 시간이 되면 이렇게 함께하기, 혼자 보내기 이런 게 있는데 함께하기를 하면은 모든 걸 다 제쳐두고 일단 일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허기가 그대로야. 자, 일단 훈련 이틀째에 돌입을 했습니다. 직접 사건을 맡을 준비가 되려면 배울 것이 아직 많습니다. 그렇죠. 어제 뭔가를 <laughs> 열심히 했는데 한 게 없는 것 같은. 자, 먼저 마을로 나가서 친절한 시민의 친구나 엄격한 법질서 수호자로서의 평판을 쌓으세요. 그리고 나면 용의자를 찾아 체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지런히 움직이세요. 신참 경관님. 경관이란다. 자, 일단은 순찰을 돌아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순찰 돌기 전에 일단 애쓰고, 자, 진정하려고 한번 애쓰고, 여기에 밥 먹는 데가 있을 텐데. 아니, 밥도 안 먹고 가면 어떡해. 간식을 먹읍시다. 그 샌드위치 먹자. 즉석 그 식품은 웬만하면은 안 먹는 게 좋아. 왜냐면 제가 옛날에 알바를 할 때 있잖아요. 알바를 할 때 근데 순간적으로 있잖아. 지금 갑자기 느끼게 된 건데 내 말버릇이 있잖아요. 이게 말버릇이 됐나? 왜 자꾸 있잖아요. 이렇게 하지? 영상을 찍어놓고 보면은 가끔 있잖아요. 이런 게 이게 좀 이게 자꾸 말을 쓸 때가 있더라고요. 보면. 이게 왜 갑자기 나 이런 말버릇 없었어요. 있잖아요. 이런 말버릇 없었거든요. 이건 있었어. 일단은, 아무튼, 뭐 이런 식. <laughs> 그러니까 막 말하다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Mm.
아니면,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저도 알고 있어요. 일단은 아무튼 이건 있는데, 있잖아요. 이거는 없었거든요. 새로 생겼나? 아무튼. <laughs> 지금도 아무튼. 밥 먹고 나갑시다. 밥 먹고 순찰을 어떻게 돌아야 되지? 이것도 또 이거 이용해야 되나?
Oh.
이거. 컴퓨터. 아, 맞네. 거의 컴퓨터로 진행이 되네요. 여기 보면은 순찰 돌기, 서류 작업하기, 경찰 데이터베이스 검색하기 등등의 것들이 이제 컴퓨터로 작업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얼음이 없어서 맛이 없어. 경찰이 순찰을 돌 때는 마을 주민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으며 잠재적인 범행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경찰이 순찰을 돌면은 아무래도 좀 이제 예를 들자면 횡단보도 이제 그냥 무단횡단을 할 때 경찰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냥 제대로 건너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잠재적으로. 주민들과 대화하며 우호적이거나 엄격한 인상을 주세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거나 싸움을 하는 주민이 보이면 소환장을 발부하여 법의 준엄함을 보여주세요. 진짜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법으로 소환하라고? 진짜? 무서운데? 나 근데 여기 어딘데 갑자기 여기로 왔어. 공원도 아니고. 뭐야? 사람이 그래도 있네. 자, 한번 따라가 봅시다. 가자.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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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각. 야, 왜? 미안해요. 마이크 지금 <laughs> 마이크가 되게 시끄러운 걸 내가 느꼈어. 아니, 순간 너무 놀라가지고 진짜 나 갑자기 엄청 놀라서. 아, 화내고 있어 지금. 싸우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뭐 해야 돼? 싸우는 거 그냥 지켜보다가 해야 돼? 일단은 경찰로서 진정을 시킵시다.
Jasaquando. Erflip.
Millsy?
Watani.
소환장 발부. 자, 당신도 소환장 발부요.
Fabizi Bifa.
Herb.
아니요, 저기요. 저한테 이런 식으로 하실 필요 없고요. 당신 둘 다 지금 서로 오세요.
Oh.
감히 경찰 앞에서 싸워요? 자, 둘 다 경찰서로 소환합니다. 소환장 발부예요. 언제까지 오시지 않으면은, 어?
No.
왜 마이너스야?
Rao.
난 할 일을 한 거야.
Flashim. Boise.
이 비옥센 아빠 아니야? 야, 잠시만요. 아빠? 아버지? 왜 싸우셨어요, 도대체? 왜 싸운 거야? 엄청 화났어? 나랑 얘기도 하기 싫은가 봐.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게 돼 있는데 지금 나랑 얘기하기 싫은 거지, 이거. 자, 일단은 주민이 근데 얘밖에 없어, 지금. 이 사람, 여기 있네. 또 있네. 자, 우리 오빠. 아이고, 근육질 빵빵. 어우, 운동 진짜 많이 하시나 보다.
자, 일단은 이분이랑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아니, 이렇게 쓰잖아요. 나랑 얘기하는 게 뜨면 안 쓰잖아.
Hey.
이렇게 쓰잖아요. 솔직히 나랑 얘기하는 거 이렇게 활성화되면은. 근데 이 사람은 너무 화가 난 거지. 나랑 쌩까고 싶은 거야, 그냥. 지금 당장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laughs> 얘기하는 거 그 활성화 됐는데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버렸어. 자, 일단은 주민이랑 왜 우리 사람들 다 그냥 짜증이 났지?
Ah, Susu. Baribi, Dumse Bruhana.
자, 주민들과 잡담을 합시다.
Wabarani Charib.
So.
Zabris Kithara.
자, 얘기하고.
Kiara Balansif.
Oh, Mumbatarba.
Mesplin.
아, 나 잡담하는 것 같은데 왜 이거 안 채워지지?
Oh. Zenoza. So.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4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Oh. Tanoba. Unyabi.
자, 일단은 경찰서로 돌아갑시다.
Yeah, Biminak.
Yenisich.
경찰서로 어떻게 갑니까?
Ah, Abatane.
응? 아이고, 잠깐만. 경찰서로 돌아가. 응. 응. 어떻게 해요, 이거? 경찰서로 돌아가는 거 어떻게 해요? 경찰서로 돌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날 누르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나를 누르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경찰서로 다시 돌아가고, 그래도 내가 소환장을 2장이나 발부했어요. 아니, 내 앞에서 싸우니까 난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로. 지명수배 전단을 발행해도 좋을 만큼의 단서를 얻었습니다. 지명수배? 지명수배. 일단은 아직은 용의자의 모습이 흐릿하지만 더 많은 단서를 찾아내어 분석할수록 용의자의 인상착의는 구체적인 모습을 띠게 될 것입니다. 아주 자세한 인상착의를 얻으면 진범과 조금 유사한 점을 가진 무고한 심을 체포할 위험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Yeah, Bihorb.
일단은 지명수배 전단을 발행해서 사람을 잡으라는 얘기 같은데요.
Anibor.
자, 가봅시다. 야, 컴퓨터가 없어요. 어떡하지? 자리를 뺏자. <laughs> 여기가 국장이네. 국장 자리를 뺏을 순 없고, 잠시만요. 제가 좀, 이거 지명수배 전단을 발행하는 걸 어디서 해야 될까요? 지명수배 전단 발행하기, 지명수배 전단 발행하기. 아, 여기 있다! 전국 지명수배령 발행하기. 자, 이쪽, 이 보드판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실 때, 예, 굳이 안 찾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Huh. Varg Bashen.
제가
Listen, Gargadon.
하나하나씩 제가 찾고 있네요. 자, 일단은 지명수배를 발행을 하자마자 이동을 하네요. 지금 어딘가로 이동을 하는데, 아우, 더워가지고 방석을 좀 뺐어요. 이동을 동네로 하는 것 같은데요. 자, BGM부터 바뀌었고요. 지명수배 전단. 지명수배 전단은 인생차기와 일치하는 용의자가 이 지역에서 목격되었습니다. 용의자가 어디 있는지 아는 주민이 있는지 주위에 탐문을 해보세요. 체포하기 전에 수첩을 사용해 용의자의 인상착의를 확인하세요. 엉뚱한 주민을 체포하면 기록에 5점이 남습니다.
Oh, Yumbala.
그렇습니다라는데요. 야, 일단은 사람들이랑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Oh.
자, 용의자에 대해 묻기.
Noi. Ha ha.
자, 한번 용의자에 대해서, 이분은 여기 또 있네요. 자, 일단은 한번 용의자에 대해서 한번 묻고 나서 이제 인상착의가 조금 동일한 사람을 체포하는 게 낫겠죠.
Ha.
아무래도 정보가 좀 많아야 될 것 같아요.
Fleeza.
엄한 사람 체포하지 말라는 소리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가.
Conqueroo Ospa. Wasuda.
Boya.
Mifla?
자, 일단은 인상착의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Saloy.
미안하지만 아무도 이런.
Go go
자, 괜찮습니다.
Yaba Horn Manzo. Yips.
괜찮습니다.
Wilbaro Yara.
자, 할머니, 뭔가 아시는 것 같은데?
Shakinba.
Vadish.
이분한테도 한번 물어봅시다. 그런 시면 본 적이 없다고?
Yalig.
왜 지금 두 분 다 허탕이지?
Wissenquarb.
Oil spa.
자, 일단은 다른
Pulsa Chalet.
Taru.
분들한테도 아직 사람이 많기
Uh-huh.
Kimlum Durfna
때문에 한번
Uh-huh.
Glum.
물어봅시다.
Bashen.
자, 이 사람한테 물어봤고,
Uh-huh.
뭐라는 거야?
Aram Boya Sunoi.
뭐. 용의자에 대해 묻고,
Suibib.
Yaba Horn Manzo.
용의자에 대해. 그 얘기를 드리니까 말인데 방금 바로 저기에서 비슷한 심을 봤습니다?
Dambila. Dromi Yula. Uh-huh. Maureen. Vadish.
그런 심은 본 적이 없는데요.
Yaba Horn Manzo.
Uh-huh.
Uh-huh.
Torkachusen.
Uh-huh.
Gaba.
Vadish.
이 사람이랑도,
Vanessa. Fina Cliff.
이 사람이 지금 조금 수상한 것
Barik. Alubar.
Alfonso Mapim?
같은데,
Fazunia.
Uh-huh.
잠시만요. 이분이랑 좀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Uh-huh. Vadish.
Yebu.
Pulsa Chalet.
Oh, Gariz
자,
Ushib.
Bonfira.
Harsaga.
이분도 뭔가 알고 계세요.
Uh-huh. Mikwe. Bashen.
Oh, Russia.
Yo, Zip.
모르네.
Khalifa.
자, 용의자에 대해 묻기.
Oh, Thiki new.
Alfonso Mapim?
다른 분들은 없나?
Yibs.
Uh-huh.
Rawa Ubne.
응?
Uh-huh.
Conkaroo.
Vadish.
그런 심 본 적이 없는데요?
Gibbs. Oh, George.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Peric. Passanu.
어떡하지?
Suna.
일단 이분은 아니고요.
Oh.
정보가 너무 부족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어떻게 이거 감으로 한번 체포해봐?
Zonks.
<laughs> 감으로 체포해봐, 이거?
Wow.
이 사람 중에 지금 이 사람들 중에,
Oh, yeah. Zisamba.
있다는 얘기 같은데, 잠시만요. 자, 아무도 움직이지 마세요. 수첩 어딨어?
수첩, 수첩. 내 수첩. 어딨죠? 수첩 어딨지? 수첩 보기. 수첩을 못 보는데? 일단은 날 찍으면 나오나? 안 나오는데? 일단은 아까 본 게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말인데 방금 바로 저기서 비슷한 심을 봤습니다. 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거밖에 없거든요? 정보를 들은 게?
Ah.
일단 저는 지금 의심이 가는 게
Dravoy?
Schwabe.
이 사람이에요.
Thar.
그냥 그래.
Obi.
자, 일단 음료를 마시면서 다른 심들이 오기를 한번 기다려봅시다.
Grobble Delso. Tribs.
이 밑에도 뭐 있는 게 아닌데.
Eva. Brabna. Weeby. Bazoo.
일단은 사람들은 여기가 전부거든요. 지금 밖에 없어요.
Sid Borb. Tip Tip.
다른 사람들이 없는데.
Pleva Zarps.
자, 한 번 더 물어봐. 어떡해. 용의자에 대해서 다 물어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Vula Shaka Teebs. Siglona.
아, 이 사람.
Oh.
Ah.
한번 물어봅시다.
Room.
이 사람이랑 아까 했었는데.
Yaba Horn Munzo.
Yibs. Wobara Biara.
자, 한번 물어봅시다. 자,
Uh-huh.
Jikimba.
활성화가 다시 풀렸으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Vadish. Harfin. Pulse Chalet.
Ah.
그런 심은 본 적이 없는데요.
Ina. Wibisu.
Uh-huh.
Yuxaloi.
Uh-huh.
Donovan. Buzz.
Bashen.
Branka Flanova.
그런 심은 본 적이 없는데요.
Flizza. Lavar.
어떡하지?
Sharb. Sator.
Yaba Horn Munzo.
Kenchi. Benata.
Conqueroo.
일단 한번 시간을 두고 한번 지켜봅시다.
Darboing. Moifel Habrish. Vadish.
미안하지만 아무 도움을 드릴 수가 없네요.
Alfonso Mapim? Ushib. Parsaga.
하하하하.
Mikwe.
시간 다 돼가는데?
Vadish. Kimba.
미안하지만 아무 도움도 드릴 수 없네요.
Room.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Biola Gora.
왜 이래?
Makarsh Crew.
잠깐만.
Tobana. Mouse Trivna.
용의자에 대해 묻기. 한 번만 더 물읍시다, 이 사람한테. 이 사람 아까 뭔가 알고 있었거든.
Pulse Chalet.
Gaba. Taru.
Uh-huh.
Kim Durfna
Uh-huh.
설마 또 저기서 봤다 이런 얘기를
Rome.
Bashen.
하는 거 아니겠지? 아, 왜?
Sigla Cool. Bifanji.
용의자에 대해 묻기.
Ina.
일단은 새로운 사람이 한 명이 왔어요.
Puba Tripaflo. Kuma.
잠깐만, 시간이 어떻게, 시간 1시간 남았어.
Sensibi. Pardue. Larkum Ina Plavar. Woni.
저분 가시면 안 되는데.
Olawate Krenkus.
Nicaro.
Sabafa?
Jazel Nicaro.
자, 이 사람.
Uh-huh. Uh-huh.
아니, 이 사람한테 물어봐.
Yaba Horn Munzo.
Yoyim, Bumax Karaf, Amuzoi.
Uh-huh. Uh-huh.
Amanzo.
Vadish.
뭔가 아는 게 미치겠네.
Quappa?
Bena Wexa?
왜 이래요, 진짜로.
Wog. Jessene.
나 진짜 경찰이 이렇게 힘든 직업이라고는 생각 안 해봤는데 너무 힘들다.
Oh.
아니, 왜 이렇게 아는 게 없어?
Ah, Susul.
어?
And Loy.
단서도 잘 안 나오고 지금 1시간도 안 남았어요.
Sul.
이러 한 30분 남았어요.
Yifka Bumzoi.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Falanis Pitfall. Bivanj.
Pulsa Chalet.
큰일 났네.
Oh, Risha
지금 인턴 생활 중인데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왜, 어디서 봤다고? 비싼 인생, 아니, 이렇게만 얘기하지 말고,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뭘 입고, 뭐.
Oh.
아, 미치겠네.
Gora! Gora!
아하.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요? 되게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 방송을 안 하고, 그러니까 녹화를 안 하고 그냥 내 혼자 할 때는 잘 잡혀요. 뭐라고 단서를 주냐면은, 반팔을 입었어요. 무슨 색깔 머리예요. 이런 식으로 단서를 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단서가 나온 게 저쪽에서 비슷한 심을 봤어요. 이것만 나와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었잖아요, 솔직히. 일단 샐러드는 계속 만들어야겠다, 화장실 갔다가. 아, 진짜 오늘 하루도 꽁쳤네. 뭐지? 다이빙이나 해야겠다, 이거. 친구를 사귀고 싶고, 지금 일단 지인은 많은데 친구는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일단 밥 먹고 있나? 응, 먹었네. 밥 먹었네요. 아니, 벌써 자, 안 돼. 자, 일단은 이것부터 치우고 오늘 저기 가봅시다. 대포알 다이빙 한번 해보고. 자, 오늘은 다른 집에 한번 가봅시다. 어제 여기 집에 갔는데 아무도 없었죠? 오늘은 이 집입니다. 누군가 있어. 지금 누군가 있네. 자, 대포알 다이빙 하고 갑시다. 친구를 빨리 사귀어야겠다. 얘가 외향적인 집인데 친구가 없으니까 너무 외로워. 뭐야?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한다. <laughs> 아이, 진짜. 진짜 웃기네. <laughs> 아니. 아유, 수영복 입고 왔어, 또. 잠깐만. 복장부터 의상 바꾸기. 일반 옷으로 바꾸고. 아, 저번에 업데이트 했거든요.
Draw.
업데이트하고 좀 바뀐 게 여기저기 있네요. 일단 이것부터 복장. 아닌가? 원래 이랬었나? 활동? 어쨌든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야, 자, 집에 누군가 있는데? 아, 이분이시구나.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 관심사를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
Swairaba.
아, 이분이 집에 운동기구도 있어.
Struba?
그리고 이 집에 혼자 사시나 본데?
Sul.
여기 DJ, 야, 이거 부스도 있고. 근데 지금 살래에서 엄청 파티가
Dag dag.
갑시다. 예. 갑시다. 난 친구 좀 만들어야겠어. 좋아, 좋아. 빠지지, 왜. 빠지면 안 되지, 이런데. 그리고 이번에 쉬면서 가평 갔다 왔어요. 자, 일단은 댄스 파티로 왔어요. 뭐 어디서 파티가 있다는 거지? 어디? 위에 있나? 일단 사람들이 가는 데를 따라가 봅시다. 아, 밖이야? 어디? 헉! 와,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오, 여기서 폭포도 흘러. 짱 예쁘다. 여기서 결혼식 하면 진짜 예쁘겠다. 결혼식 장소구나, 아예. 대박. 완전 예쁜데? 와, 여기 미로도 있어. 나 미로 가보고 싶은데? 지금 나 댄스 파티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댄스 파티 이게 따로 있구나. 대박, 대박. 사람은 별로 없지만. 자, 얘기 한번 해봅시다. 나를 초대해준 사람. 오, 야, 이 언니는 빠지는 데가 없네. 이 언니도. 나 어딨지? 뭐 굳이 여기까지 막 올라와가지고 잡담을. 이분 뭐지? 일단 머리가 마음에 드는데? 가장 흔한 얼굴이야. 심세계에서는 가장 흔한 얼굴이야.